어, 승우야 밀어, 승우야 밀어. 아, 나 안 돼. 어, referee 밀어, referee.
네, 안녕하세요. 빵준입니다. 빵준이를 빌려드립니다. 다섯 번째 촬영을 하기 위해서 여기 세종시에 오게 되었는데요. 저를 또 빵준이를 빌리고자 하신 분들이 어떤 분들이신지 한번 만나러 가보시죠. 네, 빵준이를 빌려드립니다. 다섯 번째 신청자분 맞으시죠?
네, 맞습니다.
네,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드림캠의 이제 팀장을 맡고 있는 송진훈이라고 합니다.
드림캠 어떤 회사예요?
네. 이제 에이아이 카메라라고 축구 경기장이나 뭐 팀 스포츠, 다양한 뭐 개인 스포츠까지 아울러서 사람 인력이 필요 없이 자동으로 촬영을 진행해주는 카메라.
에이아이가 이제 사람이 이제 수동이 아니라 볼을 따라서 이제 자동으로 촬영을 해주는 카메라가 맞는 거죠?
네, 맞습니다.
근데 그런 회사에서 왜 저를 빌리셨을까요?
이제 저희가 드림캠 프리미어컵 일 회 대회에서 드림캠 탑팀이라는 대회 우수 선수 스물네 명을 선발하여 오사카로 캠프 가는 취지의 컨텐츠를 기획하였는데, 대회 가기 전 오늘 연습 경기가 있어서 애들한테 이제 조금이나마 추억이 되게끔 하고 싶어서 요즘 핫하신 빵준님을 <laughs>
네. 아, 네. 확실한가요? <laughs> 그냥 가면 솔직히 재미가 없잖아요. 그래서 오늘 몰래카메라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, 원래 저한테 그 골키퍼로 몰래카메라를 하시라고 하는데 열한 살을 제가 <laughs> 서른세 살인데 열한 살을 제가 할 수 있는 그건 안 된 것 같아서 생각을 해보다가 이제 심판, 제가 이제 심판으로 들어갈 거고, 거기에서 이제 아이들이 이제 저를 빵준이를 얼마나 알아볼까 한번 그걸 재밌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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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네.
한번 운동장으로 가볼까요?
네, 가보겠습니다.
가시죠.
네.
어때요? 모르겠죠?
눈만 봐도 빵주님인 거 알 것 같은데.
아, 진짜요? 이렇게는요?
아, 너무 좋습니다. 닌자 같아요.
아, 아 닌자 좋네요. 닌자 컨셉으로 제가 한번 가보도록, 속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레프리 있으니까 말 많이 하지 말고 너네가 할 수 있는 거 다 열심히 알았지?
네.
인사!
네.
오, 코너킥!
어? 잘못 맞았는데. 너 넘길라 그랬지?
네?
넘길라 그랬지?
네.
<laughs> 야, 다 보였어. 컨트롤. 어, 얘는 빠따가 좋구나. 어, 얘는 빠따가 좋구나. 왜? 뭐가? 이제 알아본 것 같아. 수원아, 빵준이 알아?
네?
빵준이 알아?
네.
유명한 사람이야? 아, 진짜? 친구들도 다 알아?
알겠어요.
아, 그래? 나 골 넣을 거다. 나 넣을 거다. 내가 넣을 거야.
네?
내가 넣을 거라고.
어, 승우야 밀어, 승우야 밀어. 아, 나 네. 어, referee, referee. 왜 넣어요?
파울!
어,
빵준인 거 알았어? 알았던 사람.
아, 몰라요.
아, 뻥치지 마. 너 내가 물어봤는데 아예 몰랐잖아.
아니, 아니, 아니.
빵준이 알아? 유명한 사람이야? 아, 진짜?
어른이.
아, 일로 와봐, 와봐, 일로 와봐. 야, 잘했는데 왜 키가 이렇게 팍 죽어갖고 잘하시는데, 그치? 아까 얼마나 멋있게, 니네가 멋있게 더 골 많이 넣었잖아, 그치? 이번에 지지 마, 영등이라 생각하고. 빵준이 알아, 근데?
네.
어, 너 몰라? 야, 아니, 얘 빼주세요. <laughs> 시작! 우리 거! 아산! <laughs> 아, 왜, 왜, 왜? 이겨내! 야, 일본 가면 편파 판정 간다고! 그렇지! 넘었잖아! 어? 핸들! 아, 맞잖아! 아! 야, 여기, 여기. 때린다, 때린다, 때린다! 때린다! <laughs> 왜, 왜, 왜? 아!
고알레가 더 좋아요.
어? 고알레 좋다고? 고알레 좋다고? 알 그러면. 아! 어, 먹어. 끝! 아, 아산 잘했어. 야, 얼마나 여기 축구 이렇게 재밌게 할 수 있어, 그지?
오늘 짱준님 만나니까 어때요? 어땠어?
기분이 좋았어요.
빵준이 어땠어요?
빵준 잘생겼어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. 축구화랑 트레이닝. 야, 예준, 예준, 예준.
자, 하나, 둘, 셋 하면 아산 화이팅! 자, 하나, 둘, 셋!
네, 아, 오늘 어떠셨어요? 저는 또 굉장히 아이들과 좋은 추억을 남긴 것 같아서 굉장히 또 개인적으로도 좀 좋은 추억을 만들어서 기분이 좋습니다. 생각보다 아예 저를 이제 가리고 있을 때는 심판 선생님, 심판 선생님 이러길래 좀 아예 저를 모르는 줄 알았거든요. 막상 또 까고 나니까 아이들이 막 엄청 많이 알아봐주고 또 좋아해주고 마지막에 사인이나 사진 같은 거 요청을 많이 해서 또 너무 기분 좋게 저도 마무리를 잘 한 것 같습니다. 지금 빵준이를 빌려드립니다. 다섯 번째까지 지금 촬영을 마무리했는데 좀 다양한 분들이 신청을 많이 해주고 계세요. 그래서 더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주시면 제가 더 뜻깊은 자리나 뭐 특별한 곳 같은 데 가서 저를 빌려드릴 테니 많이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빵준이었습니다.